현재 트럼프 오피셜 코인으로 인해 밈코인을 비롯한 대부분의 코인들이 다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나마 우리의 리플은 그 하락폭이 별로 크지 않고 오히려 잘 버텨주고 있어서 굉장히 기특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하지만 이렇든 저렇든 하락한 것은 사실이죠. 그로 인해서 리플 홀더분들의 걱정들이 커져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 놀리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차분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트럼프가 직접 관여한 밈코인이 출시됐다라는 건 미 대통령이 자신만의 암호화폐를 만들고 그곳에 지원을 했다라는 점이죠. 이 소리는 현재 암호화폐를 거들떠도 보지 않고 있는 사람들 역시도 암호화폐에 관심을 갖게끔 하는 좋은 장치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작년 말 기준 암호화폐의 지갑 개수는 약 4억여 개. 그런데 암호화폐 지갑을 한 개만 들고 있는 사람은 사실상 없죠. 저만 해도 업비트, 빗썸, 코인원, 바이비트, 바이낸스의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팬텀 지갑까지 이렇게 총 7개의 지갑을 가지고 있으니까 말이죠. 아무리 적어도 1인당 2개에서 3개의 지갑을 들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보니 가상화폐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잡아도 2억 명이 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2023년 기준 세계 인구수는 약 80억 명, 24년 기준으로는 82억 명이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이 중에 연세가 많아서 투자를 못하시거나 너무 어려서 투자를 못하는 사람들을 절반이라고 가정을 하고 또 그 중에 투자를 할 수 없는 극빈곤층이 또다시 절반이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최소 20억 명 정도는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가정을 해볼 수 있죠. 지금은 대략 2억 명이 안 넘게 투자를 하고 있죠. 지금보다도 최소 10배의 유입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가정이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지만 최소 지금보다는 몇 배 이상으로 시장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암호화폐 시장의 관심도가 어마어마해져 있는 현 시점, 기축통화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가교통화로서의 활용도까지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이고 있는 리플코인이 앞으로 관심을 받을 수 없을까요? 그럴 일은 절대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것이 있죠. 리플이 도대체 왜 올라갈 것인가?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 많이들 들어보셨죠? 버크셔 해서웨이는 세계적인 투자 지주회사로서 워렌 버핏의 회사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회사입니다. 시총이 무려 1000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죠. 이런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가 어떤 회사들이 있을 것 같나요? 뭐 여러 회사들이 있겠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신용카드사와 은행업을 중심으로 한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회사 중 하나이자 금융업의 대표 주자죠. 그리고 특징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대 주주로서 무려 20%가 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뱅가드 그룹이 6.3%, 블랙록이 6.1%를 보유하고 있는 전망이 아주 좋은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요, 리플이 핵심 파트너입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한가요? 심지어 작년 8월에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송금을 위해서 리플을 채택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소리는 무엇이다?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소유하고 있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리플과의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건 워렌 버핏과 리플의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뜻 아닐까요? 리플은 기본적으로 스위프트 때문에 만들어진 코인이죠. 여기에서 스위프트가 무엇이냐? 스위프트는 서로 다른 국가에서 무역을 할 때 사용되는 화폐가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을 만들어서 국제무역을 진행하는 것이 스위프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무려 20%나 되죠. 즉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것이 바로 리플 코인이라는 겁니다. 또한 리플 코인은 ODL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 몇 초 만에 전 세계 어디든 바로 송금할 수 있는 기술력 또한 보유하고 있죠. 즉 수수료와 속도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술력을 미국이 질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현재 전 세계의 최대 강국이 어디죠? 네, 맞아요. 미국이죠. 미국은 우스갯소리로 미국과 나머지 전 세계의 국가들이 전쟁을 펼치더라도 미국이 절대 밀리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의 엄청난 초강대국입니다. 단적인 예로 미국의 2022년 국방비 순위를 보시면 미국의 국방비 금액이 2위인 국가부터 10위인 국가의 국방비를 합친 것보다도 무려 23%나 많은 금액을 국방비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단순 군사력을 비교할 수는 없겠으나 이 정도로 엄청난 초강대국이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미국은 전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는 강대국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군사력뿐만이 아니라 경제력으로도 말이죠. 요즘 시대는 힘으로 찍어 누르는 시대보다 자본주의 세상이기 때문에 경제 패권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공용 화폐로 쓸 수 있는 유일한 화폐는 바로 달러죠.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언제부턴가 현물 화폐보다 편리하고 안전하며 유동성마저도 뛰어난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말았죠. 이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달러의 패권이, 달러의 입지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을 했고 지금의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달러의 자리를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가 달러를 잡아먹게 된다면 미국의 미래는 전 세계에 패권을 쥘 수가 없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죠? CBDC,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미국에선 이 CBDC를 활용을 해서 달러를 디지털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CBDC를 발행하기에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에 그 시간 동안 달러의 패권이 흔들릴 것이고, 그리 된다면 달러의 입지가 위험해지고 경제 패권을 더 이상 쥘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바이든 정부는 암호화폐를 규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수년간 암호화폐를 규제를 하고 압박을 했죠. 하지만 이제는 그게 더 이상 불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알고 있고 세상의 흐름을 읽고 있는 트럼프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며 자신있게 외쳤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당선이 된 이후 정말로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쳐나가기 시작을 했죠. 이미 뛰어난 사업가였던 그가 이 흐름을 절대로 놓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리플의 행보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정확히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한 답변으로 엄청난 자료를 찾아왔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우연히 발견을 한 정보인데요. CBDC를 위해 기반으로 삼을 가교통화 코인의 적합성 및 미 연방지구별 논의사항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자, 쭉 내려볼게요. 좀 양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맨 아래에 보시면 여기 있네요. Cross linked, 즉 가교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보여주고 있는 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부분의 코인들을 보시면 전부 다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죠. 하지만 여기 리플과 시바이누는 보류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리플은 법적 공방이 남아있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 어찌 보면 CBDC와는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다르게 생각을 해보신다면 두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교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아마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여기 보이시나요? 리플과 시바이누조차도 보류로 나와 있는데 이 생소한 코인이 TBA 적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생소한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노출되어 있는 정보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전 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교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코인이, 그것도 정보도 별로 없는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누보다도 높은 자리를 선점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나도 자연스럽지 않아서 의구심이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친암호화폐의 선두주자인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정책들을 펼쳐나가기 시작을 하며 이 코인을 그 정책들의 핵심 요소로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요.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해봤는데 놀랍게도 이미 작년 미 대선 시즌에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죠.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중국의 후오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인도의 와지렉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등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올해 2분기 상장 예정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을 했죠. 이 코인을 말미삼아 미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의 경제 패권을 쥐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에 발맞춰서요. 즉 해당 코인은 트럼프와 관련된 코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며 가교통화로서 활용 가능한 CBDC 코인에 가장 근접한 코인이라는 것이죠. 앞서 영상에서 보여드린 대로 이 코인의 가격대는 아직 그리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소리는 이미 돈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물량을 잡아두고 있다는 겁니다. 혹은 은행들이 물량을 잡아두고 있는 것으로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의 가교통화, 기축통화로 공표가 나버리면 그때 이 코인의 가격이 얼마나 오를 것 같나요? 10배? 100배? 고작 그 정도밖에 안 오를까요? 저는 과거의 시바이누, 페페코인처럼 수천, 수만 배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공용화폐로 쓸 텐데 수천 배 이상 상승하지 않는 게 솔직히 말이 안 되죠. 하지만 기축통화, 가교통화라는 것은 어느 정도 안정적이거나 가격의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공표가 나기 직전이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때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국이 밀어주고 전 세계의 은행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코인을 지금 바로 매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알아내고 너무 신이 나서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진짜 여러 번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렸거든요. 코인명까지 진짜로 오픈을 해서요. 그런데 영상이 안 올라가지는 거예요. 아, 이게 유튜브 측에서 자체적으로 필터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언급을 안 하고 모자이크만 풀어도 바로 그냥 필터링이 되어버려요. 그로 인해서 벌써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2번이나 먹었어요. 이거 진짜 한 번만 더 경고 먹으면 이 코인 정보고 나발이고 그냥 앞으로 구독자님들께 좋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어쩔 수 없이 상단부에 제 개인 번호 적어둘 거거든요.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예요. 010-7648-7650, 010-7648-7650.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앞서 말씀드린 기축통화, 가교통화로 전 세계가 매집을 할 그 코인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한 후에 바로 제공해드릴게요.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작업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요, PC 버전은 아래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 쭉 내리시면 나오는 제 채널 주소가 있거든요. 코인으로 인생역전, 그리고 최씨네 코인가게, 이 두 곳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며 보다 많은 영상으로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버전은 시간 옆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앞서 말씀드린 두 개의 채널 링크가 나오니까요.
해당 링크로 들어오셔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저를 사칭을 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보가 진짜 빗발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을 가입 유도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어디 회원가입을 하라는 등 혹은 개인정보 등을 요청을 절대로 하지 않아요. 그런 사칭범들이 워낙 많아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제 구독자님이신지 확인 후 공유해드리다 보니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는 진짜 많은 거 안 바래요. 오로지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정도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정말 만족합니다. 그러니 이것 외에 요청하시는 게 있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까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 더욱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